내렸습니다. 투수 지나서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9회 말 롯데 선두 타자도 살아나갑니다. 한동희 안타.
지금 뭐 대주자 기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 네.
끌어당겼습니다. 왼쪽 떨어지는 안타. 한동희 2루 밟고 3루까지. 이제 끝내기 주자가 3루에 위치하는 롯데입니다.
역시 팀의 어떤 기둥답게 정말 중요한 상황에서 2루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대호 선수.
내렸습니다. 떨어지는 안타. 박승욱의 끝내기. 박승욱이 이 사직의 밤을 해피엔딩으로 바꿔놓습니다.
네. 정말 박승욱 선수가 어떤 포크볼에 대해서 대비를 하면서 좋은 컨택을 만들어내면서 오늘 끝내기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기습번트 3루 쪽 꺾어댔는데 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글러브 맞고 라인을 벗어났습니다. 다시 번트 자세 김세민 9번 타자. 다시 번트 1루 쪽으로 밀어서 댔고 1루수 잡아서 예.
정말 기본기 잘 갖춰져 있네요. 어쨌든 타자하고 투수는 초구 싸움이잖아요. 초구를 내가 이 위기 상황에서 스트라이크를 던져야 되느냐, 유인구를 던져야 되느냐. 근데 너무 멀리 좀 사용을 했어요. 네.
이대호가 때린 타구는 좌중간에 높게 떠올랐고 중견수 따라갑니다. 잡아내지 못했고 끝내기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어요.
놓쳤어요.
이대호가 삼성 라이온스에게 멋진 작별을 안겨줍니다. 스코어 7대6.
선두 타자로서 당겼습니다. 그리고 3루간 엽니다. 왼쪽에 안타. 3볼 2 스트라이크 무사 주자 1루 1번 타자 황성빈. 바깥쪽 빠집니다. 황성빈 볼넷. 롯데의 찬스. 노아웃 주자 2루와 1루. 잭 렉스 2번 타자. 초구부터 때립니다. 렉스의 타구는 깊게 멀리 갑니다.
아, 커요. 넘어갔어요.
석점짜리 홈런. 한 방에 세 걸음. 잭 렉스의 올 시즌 8번째 안타. 또 한 번 공격의 고삐를 당기고자 합니다. 롯데 높은 공을 당깁니다. 유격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왼쪽에 안타. 잠재적으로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주자가 됩니다. 이대호. 4안타 경기. 전준우 잘 맞췄어요. 좌중간 넓은 곳에 안타. 장두성 빠른 발을 활용해서 3루까지. 그리고 전준우가 1루에.
이제는 끝낼 수 있는 주자까지 득점권으로 보내놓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자, 경기의 분위기가 이렇게 바뀌네요.
그렇습니다. 5구째 골라냅니다. 추재현 볼넷. 이렇게 원아웃의 주자는 만루가 됩니다. 불펜 쪽의 움직임이 지금 없죠. SSG. 1사 주자 만루 문승원의 다음 상대는 롯데자이언츠의 7번 타자 안치홍. 올 시즌 만루에서 꽤 임팩트가 많았었던 안치홍 타자입니다.
그렇습니다.
7타수 3안타에 1홈런, 4할 2푼 9리의 만루 시타율.
자, 특히나 또 문승원 선수한테도 강했어요.
네,
23타수 8안타 2개의 홈런을 기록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초구 무릎 높이지만 볼입니다. 만루씨의 4할 2푼 9리 7타수 3안타, 그중에 하나 홈런.
그러니까 문승원 선수가 9월 7일 LG전에서 마운드에 올라왔었는데, 자, 조금은 시간이 좀 있었죠.
그렇습니다. 안치홍의 올 시즌 결승타는 6개, 롯데자이언츠 팀 내에서는 4위에 해당하는 성적이었습니다. 초구 볼 이후에 2구째입니다. 끌어당깁니다.
아!
빠졌어요. 페어볼! 3루자 득점! 2루자까지 3루 돌았고 천준우가 홈에 들어왔습니다. 경기 종료! 안치홍이 이 경기를 끝냅니다. 최종